出撃ですか？
게이지 가봅시다. 류호, 공, 전전전, 전함, 전함, 중순, 그 다음에 울류, 아킬라. 2함대는 구축 5명, 1게이지 때 썼던 구축들, 그리고 경순양.
作戦計画概要をご説 明します。
그리고 기항대는 전일단 6정에 전투기 2개, 그리고 60 했어요. 사거리는 8입니다.
計画概要をご説前段作戦第2作戦海域作戦要項です。
어쨌든 가봅시다.
空母竜鵬の本当の力、お見せしたいと思います。
맞아, 류호, 아킬라. 이런 때 아니면 너희가 언제 출격을 해보겠니? 대잠, 대공 경계를 확실히 하라. 뜨르르 뜨르르. 여기서 능동분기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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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やりましたね。
아, 밖에서 담배 나는 것 같아.
気持ちいい。第一攻撃隊発艦。
일단은 단행진이네요.
沈んじゃえ。
これが駆逐艦の本文です。艦隊増速、突 入します。
단행진이면 뭐 터질 일은 없죠. 단행진이면 사실 터질 일 거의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없는데 가끔씩 한 번씩 터지더라.
ア ガ の型を軽巡と侮らないで。うるさい敵だな。やってやんよ。私の艦載機が活躍したの？あ、やったー。これが空母の竜鵬の力なんです。
勝利に浮かれるほど素人ではありません。
카테 카부토 난또 야라 데스. 후방에서 날아오는 공습. 따라라 따라라딴. 아, 류호한테 저거 뭐야, 사령부 시설 넣는다고 해놓고 안 넣네.
気持ち いい。第一攻撃隊発艦。気持ちいい。第一攻撃隊発艦。
너무 무서운 편성이다 이거 적들.
やられ た
야, 전함이 이렇게 깎여? 돌았다. 저거 한 대 맞으면 그냥 다 터지겠다.
の。私の艦載機が活躍したの？あ、やったー。これが空母の竜鵬の力なんです。
よし、あたいが一番槍だね。
아마 공습 밑에 한 번 더 들릴 것 같긴 해요. 이렇게 가면. 여기는 일반전.
気持ちいい。第一攻撃隊発艦。私たち改装空母をなめないで。
복종진.
阿賀野型を軽巡と侮らないで。
근데 치플레 2마리에
無駄だね。
해플레 나오네. 이거 단종진 나오면 우리 2함대 다 터지겠는걸?
こ の朝霜にかかってこい。もっともっとだ。
守り抜きます。
来いよ。
近づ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
沈んじゃえ。うるさい敵だな。やってやんよ。これが主力艦同士の艦隊戦。そうなのね。これが。イタリアが一 番なんです か？
이거 기동할 거면 정의 보내주는 게 낫겠다.
やだ。
この矢作が艦隊で一番なの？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嬉し。
기동이 진짜 단점이 너무 명확해서 여기 한번 들리냐 마느냐. 전함 대신 뭐 중순양함 넣는다고 했을 때 넣을 만한 게 지금 있나 모르겠다. 넣을 만한 애가.
気持ちいい。
<clears throat>
第一攻撃隊発艦。気持ちいい。第一攻撃隊発艦。
近づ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撃て。
잠수, 공습, 전투, 전투 50,
私の艦載機が活躍したの？やったー。
40.
これが空 母のアテンド一番の 力なんです。
근데 이렇게 들어가도 탄 페널티는 없네.
もう
아니, 탄 페널티가 50%부터 생기던가? 그럼 탄 페널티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들어가면.
やりましたね。
이거 공습을 한 번 더 들리면 탄 페널티가 있네. 안 들리는 게 낫겠다. 그리고 아마 아랫길의 수문장.
気持ちいい。第一攻撃隊発艦。
저런 편성은 솔직히 옛날에 마케역에서나 나오던 편성이거든요.
私たち改装空母をなめないで。
가는 길에 나오는 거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지금 2해역인데 저런 게 나와.
近づけ るわけにはいかない。撃て。
저 까만 저 함재기 봐봐. 미쳤어. 여기 2해역이야, 2해역.
阿賀野型を軽巡と侮らないで。
沈んじゃえ。
近づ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撃て。
嵐を。
うるさい敵だな。
守り抜きます。
やってやんよ。
화면 많이 끊겨요?
うるさい敵だな。やってやんよ。
그러면 이게 지금, 잠깐만.
これが主力艦同士の艦 隊戦。
방송을 다시 저기 해야겠다.
そうなのね。これが。
원인은
フーフー。
내가 일단 이번 거 끝나고 다시 켜볼게요.
いける？よし。稼働前期、発艦始め。
지금 저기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この雲竜が主君艦だというの。そうか。ううん。
勝利か。
嬉しいわ。
いい響きだな。
いい気持ち。
嫌いじゃない。
그래도 무사 통과했네? 어떻게 피했어? 요 판만 하고 한번 다시 켜볼게요. 자, 보스 항모 5급 개 파랑파랑. 컷신은 없습니다.
気持ちいい。
잡몹이기 때문이죠.
第一攻撃隊、発艦。
적편성, 단일함대네? 5급 개, 수기 개, 6급 개, 측급. 그 다음에 저 밑에는 쟤는 이름이 뭐였지? 로급이었나? 아무튼 후기형 두 마리.
私たち、改装空母をなめな いで。
단일이면 S승 노릴만 하겠는데? 잘 싸우면?
敵発見。皆さん、ご用意を。合戦準備。阿賀の型を軽巡と侮らないで。
티유리. 와.
よろしいですか。
와. 와.
撃ちます。
와.
さあ、僕の戦い、始めるよ。
다 피하고 구축하면서 터지는.
みんな、ついてきて。でも、こんなんで本気の値、
これが駆逐艦の本文です。
嵐。
艦隊増速、突入します。
止めらんないよ。まだまだ進むさ。
こんな痛み、金剛や信濃に比べたら、次の防衛戦で
この朝島にかかってこい。もっと、もっとだ。
よろしいです。
来いや。
負けない。撃ちます。
이건 이제 1함대가 다 해줘야 돼.
なん だよ、見るなって。これが主力艦同士の艦隊戦。そうなのね。
오, 쟤 명중률이 0 별로다, 수기.
これが。いける？よし。稼働前期、発 艦始め。
쟤 원래 원샷 원킬하는 애 아닌가?
オーラもザラキュー。水上砲撃戦なら負けません。そのはずです。
대신 5급도 뭐 원래 5슈터도 원샷 원킬이죠.
はあ、甲板に ノ ー穴な。カタパルトもひん曲がってるし。ダメ。
ダメダメ。追撃に移行します。全艦突撃。
오, 개쎄 류호.
追撃に移行します。全艦突撃。
와, 류호 개쎄 미친.
リシュリュウは沈まないから。
아, 류호 슬롯이 아쉽다. 슬롯 때문에 공포 커진이 불가능해서 사실상.
これが主力艦同士の艦隊戦。
泣き叫沈んでいけ。
そうなのね。これが。やられました。お姉さんが。
이거 야전 가면 잡나?
航路もざわき。水上砲撃戦なら負けま せん。
저 녀석 장갑이 그렇게 높은 장갑은 지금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いけるはずです。よし。
높은 장갑인가?
稼働前期、発艦始め。
잘 모르면 야전 눌러봐.
予選か。
보통 이렇게 초반에 나오는 애들은 장갑이 좀 높게 돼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近づけるわけ にはいかない。
阿賀野型を軽巡と侮らないで。
아니야.
嵐。
守り抜きます。
아니야. 커진 아니면 못 잡아.
沈んじゃえ。
커진 아니면 못 잡아요. F승 못 따요. S승 따려면 커진 해야 돼.
私の艦載機が活躍したの？やったー。これが空母の竜砲の力なんです。
この矢作が艦隊で一番なの？
A승에서도 나오긴 하네, 사라토가.
そうね。
낮은 확률로.
意外と嬉しいかもね。
秋月型駆逐艦その4番。
오, 하츠즈키. 고각포 개꿀.
無事に母港に戻ってこれました。提督が二 人。
그러면 얘를 올려.
出撃いたします。
그 다음에 류호 고속으로 만들어주면
天山って可愛いと思うんです。提督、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러면 되려나?
何かが私の中で解放されたような素敵な気持ち。
作戦計画概要をご説明します。
뭐 그래도 나쁘진 않죠.
提督、入電です。
어쨌든 보스가 물렁해서, 그리고 저 수기 개는 체력은 많지만 지근탄으로 깎으면 저게 안 되기 때문에 기한보호를 못하기 때문에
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了 解いたしました。
なんと
단일함대 상대라서 할만하네.
いうことかしら。
作戦計画概要をご説明。前段作戦第2作戦海域作戦要項です。
그러면 전함 류호
空母竜砲の本当の力、お見せしたいと思います。
가자.
最近雨が多いですね。
作戦計前段作戦第2作戦海域。
タカを出撃いたします。
이거 보스 오슈터면은 막트대도 장갑이 오르거나 하진 않는단 말이야. 이거 기항대를 피랑 나눠 뿌릴까? 또 집에 가. 다 가. 니네 필요 없어. 개망했죠? <laughs> 개똥 망했네.
砲内撃戦用意。
복종진이라
気持ちいい。第一攻撃隊発艦。やだ、飛行甲板格納庫が。
阿賀野型を軽巡と侮らないで。
この朝島にかかってこい。もっともっとだ、来いよ。沈んじゃえ。
数発の被弾で私が沈むわけないじゃない。今度はよく引きつけるの。よし。
オーラもザラ級、水上砲撃戦なら負けません。もう痛すぎです。飲まないとやってられない。
2、
熱くなってきた。
いける？よし。稼働前期、発艦始め。バカめと言って差し上げますわ。
艦載機があれば私だって。
右舷の敵艦を叩いて。ビシュリュウは沈まないから。やらせない。2、
追撃に移行します。全艦突撃。
逃がさないわ。雲竜、突撃します。
オーラもザラ級、水上砲撃戦なら負けません。
이 루트를
このはずです。
잠깐만, 야학이 한 명 살아있지. 근데 못 때릴 것 같은데?
ガセンか。
이걸 수상부대 타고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수상부대로는 못 오나?
思い 出すね。突っ込むよー。ついてきな。
私を沈めたいなら魚雷5、6本くらい打ち込まない。型を軽巡と侮らないで。
오! 잡긴 잡았어.
沈んじゃえ。
<laughs> 잡긴 했어. 대박. 역시 댐뻥이 짱이다.
砲雷撃戦、用意。
기항대는 그냥 제공만.
気持ちいい。第一攻撃隊発艦。
敵発見。皆さんご用意を。合戦準備。
여기 아부쿠마나 아니면은 뇌순 한 3호기 4호기 넣으면은 편하긴 하겠다.
阿賀野型を軽巡と侮らないで。
그렇게 하면 지원함대 없어도 괜찮긴 하겠다.
近づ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そこなのね。撃て。おぼろが守り抜きます。
うるさい敵だな。やってやんよ。始めるっきゃないね。打ち方始め。コーラのザラ級水上 攻撃戦なら負けません。
아, 폴라
そのはずで。もう痛すぎです。
저거 얘 기본 장거리였나?
飲ま ないとやってられない。
폴라가 원래? 자라 이짝이장 하면서 장거리 있는 거 아니었나?
攻撃隊各機カタパルトへ連続射出。
기본 장거리네.
戦艦利尻よ。
急いで。
どきなさい。逃がさないわ。雲竜突撃します。バカめと言って差し上げますわ。
追撃に移行します。全艦突撃。
右舷の敵艦を叩いて。やられた。傾斜回復を。もう沈みはしない。ふうふう。
좋았다.
艦載機があれば私だって。
좋았다. S승 노려본다. 사라토가 노려본다.
攻撃隊各機カタパルトへ連続射出。急いで。撃ちますよ。方向。
사라장 3호기 노려본다.
思い出すね。この朝霜にかかってこい。
커디는 안 싸.
もっともっとだ。
오, 그래도 센데?
来いよ。徹底的に焼きちま う のね。
커디는 안 싸도 센데?
近づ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
예하기가, 오!
阿賀野型を軽巡と侮らないで。
아, 못 잡아.
おぼろが守り抜きます。
沈んじゃえ。
아, 커디는 아니면 못 잡아. 아, 그래도 혹시나 해서 야전 눌러봤습니다. 야전은 원래 누르고 생각하는 거거든.
사실 그런 건 있어요. 계속 1호기만 쓰면서 해오면
フー、チュー。
내가 누구를 최소한 얘는 쓰면 안 되겠다, 그런 게 조금은 감이 와.
はあ、甲板に 大穴が。
내가 얘는 남겨둬야 되고,
カタパルトもひん曲がってる
逃がさない。
고증이랑 상관없이
し。
雲竜、突撃します。
ダメだ。オーラをザ ラキュー。
얘는 남겨둬야겠다.
水上砲撃戦なら負けません。
얘는 좀 써서 좀 전력을 올려야겠다, 이런 게 조금은 있지.
そのはずです。思い出すね。思い出すね。込むよ。
커빈.
この朝霜にかかってこい。もっともっとだ。
아, 저게 들어가네.
来いよ。徹底的にやっちまうのね。
저게 이번에 들어갔어야지 S승 노리는데.
かない。タガ の型を軽巡と侮らないで。
중사라 딜 안 나옵니다.
おぼろが守り抜きます。
결국 S승은 한 번도 못하네? 게깎 때 S승이 잘 나온대요. 사라토가 잘 먹는데 값 기준으로. 내가 볼 땐 그 사람들은 다 아부쿠마 3호기인데 운작이 돼 있고 키타카미 4호기인데 운작이 돼 있는 사람들이야.
提督、私の活躍、見てくれました か？
よし、あたいが一番槍だね。まあこう見えてエースだ ぜ。
나도 사라토가 3호기 먹고 싶다.
任せな。
에스다제.
秋月型駆逐艦。
어? <laughs> 하츠즈키 또 나왔네. 야, 하츠즈키 잘 나온다.
作戦完了。艦隊が帰投します。